흔들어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들고 들어가도 돼요? 저희 젠틀몬스터에?
젠틀하지 못해. 그러면.
아, 비 오네 지금. 야, 지금 31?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지은이와의 해외여행.
앞좌석 밑이나 선반에 들어가지 않거나 너무
제 비행기 무서우세요?
네.
왜 무섭죠?
외국인들이 내 걸 라코스테 티셔츠 훔쳐갈까 봐.
콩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건 없네. 지은아, 가자. 가자. 고생했어.
하나, 둘, 셋. 찰칵. 아, 내가 말한 다시. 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젓가락 챙겨올 걸.
아, 내 스타일 아닙니다.
저는 맛있어요. 맛있는데 시원하지가 않네요.
그러니까요.
근데
이거 뭐야? 아, 종이야? 어떻게 먹어 이걸로?
아니, 아, 오, 단단한데 근데?
어.
아, 그 물, 어? 야, 이씨, 야! 야, 이씨.
아, 그래서 포케. <laughs> 아.
야!
아, 몰랐지. 누가 한국에 야, 이거 약간 옥수수로 만든 건가?
몰랐다. 자, 우리의 충전기입니다.
응. 아, 잘 잤다. 나름 잘 잤어.
나 엄청 잘 잤어. 맞아.
맛이 어때요?
좋아요. 제 건 이렇게 크레마가 아직 살아있어요.
저희 지금 홍콩에 왔어요. <laughs> 너무 좋아.
드디어 구입. 덮었어. 아, 그럼?
아,
잘 있어?
맛있어? 진짜 빨라. 진짜 높아. 우리는 땀을 쌌어요, 땀을.
이건 기름 아니고 크레마 맞지? 응. 너는 지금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거 찍을 때 나한테 들키면 안 돼. 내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얘기를 못하고 저는 지금 이러잖아. <laughs>
어떻게 이렇게 밤이 되어도 하나도 안 시원하지? 그래서 베이크하우스에 가요. 말이 없는 채로요. 너무 습하고 덥고. 엄청 크네?
우와. 먹어봐요. 그렇게 안 돼. 에? 추잡스럽게 먹기 대회 1등 하셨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봐봐. 봐봐. 이렇게 개 삐뚤삐뚤하게 찍어놓고서는.
아, 그 내가 조절해줄 수 있다고.
야이씨. 돌았냐?
아니, 진짜 해줄 수 있다고.
아니, 돌았냐고.
어, 잘났다. 아니, 근데 너도 나 찍어준 거 완벽하지 못해. 그 중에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거 한두 개 있을 거 아니야.
진짜, 야, 뭔 소리야. 내가 너 찍어놓은 거 볼래? 야, 나는 여기 딱 맞춰가지고 여기 1.8cm, 아, 여기 1.8cm, 여기 1.8cm.
야, 봐봐. 너 지금 문제가 뭔지 알아? 여기는 지금 보이지도 않지? 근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다 보이잖아. 지금 창문, 이 창문 아다리도 잘 맞아야 된다 이거 대칭적으로.
막, 씨.
그래 생각하면 너도 안 맞는다 이거지.
뭔 소리야. 두 개 평수가 다른데, 씨. 밥집을 갔는데 합석한 커플이 토스트 먹으라고 주셨어요.
근데 황지은이 안 그래도 계속 보고 있었어요 라고 했어.
그 남성분이 먼저.
어때요, 지은 씨? 사이다 줄까? 주무시나요? 뭐 하세요?
스테이.
야, 반, 아, 진짜? 이게 맞냐? 네. 기사가 타고 갖고 타면 안 된다 그러면 너 원샷 할 수 있어?
못하지.
그럼 나 먼저 가 있어?
아니, 드리려고 샀다고 얘기하지. 안전운행 부탁한다고.
아, 개웃겨. 아, 사람 너무 많다. 와. 우리도 여기 오자.
여기?
올 수 있겠어? 눈빛 말해봐.
좋지. 진짜 좋아할 듯.
얼만데?
몰라, 한 2만 얼마 하지 않을까?
99. 였다. 야, 다은이가 좋아하는 비밀의 칼라 있을 법한데? 물어볼까?
저기 사진 없는 거 보니까 야, 괜찮아? 그 빌지 좀 치워줄래?
지은아, 마지막 밤 소감이 어때?
재밌었고 아쉽다.
뭐가 제일 아쉬워?
일찍 가야 되는 거.
감동이다. 다음엔 어딜 갈까?
뭐 엄청 엄청 더운 곳 가나 이런데. 사람이 얼마나 땀을 흘릴 수 있는지 실험해볼라.
아, 진짜 쓰레기다. <laughs> 잘 자.
가나는.
안 가고 싶다고. 다현이랑 둘이 가. 와, 소리가 진짜 크다.
그냥 부어?
응. 막 사람들 다 뛰어갔잖아.
어.
그 여자가?
집어, 집어, 집어.
아, 빨리 집어.
바이. 연락해. 다음 주에 봐.
What's up, girl? Woo! Woo! Yo, man.